까탈스런 애들의 키 밑에 다들 박아놓고 나면 쪽에 음, 씨.
레스터는 더 오집니까? 그러면 레스터도 좋긴 합니다만은 그래도 에? 뭐야? 홈인 본머스의 힘을 믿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왜 자꾸 이렇게 이걸, 이걸 하는 거야? 노패스, 노패스, 본머스. 본머스 승 갑니다. 저는 이거 갑니다. 근데 일단은 배당률을 보고 이렇게 조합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자, 자, 이, 이, 이렇게 됩니다. 자, 이렇게 조합을 한번 짜봤습니다, 여러분. 네. 조합을 짜봤는데 프리미어리그에서 뺄 건 뺄게요. 여러분, 이 제 네 경기를 이렇게 조합을 해봤는데 여러분이 생각했을 때 여기서 빼야 될 경기는 어떤 경기라고 보나요? 본머스 레스터를 뺄까요? 프리미어리그 조합에서. 본머스를 빼는 게 낫다.